지난 줄거리. 도엠은 오리아나 국왕을 조종함으로써 미도가루와 전쟁을 일으키려 하고 있었다. 그러던 중 지미나와 아이리스의 경기가 시작됐다. 거기서 자취를 감추고 있었던 로즈가 회장에 나타나는데 제이십 화 마인강림. 섀도우와 베아트릭스의 싸움에서 촉발된 아이리스는 마검을 들고 참전한다. 그리고 왕도 각지에서 치열한 배틀을 벌이는데 한편 섀도우에게서 살려진 로즈는 알파와 조우하게 된다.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아이리스가 마검을 들고 참전하게 되네요. 왕도의 각지에서 치열한 배틀이 벌어지는 가운데 로즈가 알파와 조우하게 되는데 과연 알파와 조우하게 된 로즈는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보세요.